안녕하십니까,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회장님을 뵈러 가원에 일에 나왔는데 사꽃이 만개하여 너무너무 보기 좋습니다.
네.
오늘 하시는 일이 무슨 일입니까?
아, 이게 사과 적하러 갑니다.
네.
요 꽃몽오리를 요렇게 따주면은 이 자체가 요것이 나머지 있는 게 이게 사과가 좋아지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적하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아, 네. 좋은 사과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군요.
네. 예.
예. 이렇게 하면은 언제까지 이 작업을 하시게 되나요?
아, 이게 4월 한 말쯤까지는 이 적하를 해야 됩니다.
아, 예.
예.
그러면 예.
5월 초부터는 정식을 또 들어가야 되니까요.
네.
그 사이에 이제 이 나무를 좋아지게 하고 사과도 이게 좋아지기 위해서 이 영양을 이제 다 소비하라고 그래서 미리 이렇게 적하를 시작하는 겁니다.
아, 예. 아, 그리고 요즘 경당은 폐쇄가 되었는데 어르신들은 어떻게 계시는지.
아, 어른들이 요즘에 너무 힘이 듭니다.
예.
가정에서 어디 나갈 곳이 없어가지고 참 이렇게 한 번씩 돌아볼 때는 마음도 너무 아프고 언젠가 참 빨리 이게 코로나가 빨리 해제가 돼야만이 어르신들 모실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참 책임을 지고 이래 있는 게 너무 힘들고 안타깝습니다.
예. 네. 그래도 회장님 워낙 잘 하셔가지고 제가 듣기로도 회장님이 회원분들인데 음식도 나눠드리고 하셨다는데 최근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뭐 요즘에는 별다른 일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찾아가 보기만 하고 그냥 그랬죠.
예, 예. 아, 예.
예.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예, 어르신들을 뵙고 회장님은 손수 식사도 직접 준비하시고 너무 회원분들인데 잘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제가 당연히 해드려야 될 일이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어르신들.
예, 추운 겨울에 이렇게 많이 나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제가 어르신들하고 만들어 볼 부분은 꽃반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꽃반지는 손가락에 끼워도 되고 나중에 이 목도리나 이런 데 걸어서 하셔도 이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만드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 두 개를 십자로 잡아주시고 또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예.
한 번, 두 번 돌리셨습니까? 자, 한 번, 두 번 돌리셨죠, 그죠? 돌리셨으면 그 다음에 하는 거는 여기서 이거를 안으로 요거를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려가지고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말아주면서 요거를 약간 당깁니다. 당기면은 요 안에 힘을 받아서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그거 하나 끝나면 옆에 거를 또 이렇게 돌돌 말아줍니다. 동그랗게. 자, 예, 말아주세요.
아, 그래, 말아야
잘 안 되는 부분은 제가 나중에 도와드릴 테니까요.
한 개는 적어졌다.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쁘죠?
정말
예. 자, 요 파란 끈을 요 놓고 어르신들 하실 때 조심할 것은 요 끝부분이 날카로워요.
예, 예.
날카로우니까 요 부분만 조심하시면 되거든. 그래서 요걸 딱 놓고 한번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요거를 한번 살짝, 예, 돌려주고 난 다음에 어르신 손 주세요.
아, 그 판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딱 잡고 돌리면 돼요.
짧다. 예. 아, 돌려.
돌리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이 날카로우니까 끝부분을 이렇게 하면 손이 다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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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다시 또 빼가지고 요거를 안으로 집어넣어야 돼요. 날카로운 부분을 집어넣어야 손에 상처를 안 납니다.
예뻐.
옷에 달고 다니면 돼, 그만. 뭐, 손가락 끼길 데 없어.
손가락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옷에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거는 옷에 이뻐.
옷에 요래 생각해.
아, 이뻐.
<laughs> 옷에 달고 다녀야 돼.
진짜 이뻐. 요, 옷에 어리는 이뻐, 이거 봐.
자, 손 주세요.
아이고, 다들 고생을 해서, 아이고, 참.
그 목도리도 딱 해놓으면 이쁘겠다. 진짜 산뜻하네.
복판에 했어.
네.
음.
네, 나 여기 해야겠다.
아, 회장님 거기 하시면 된다.
그죠?
예, 예, 예.
솔직히 왔다.
아우, 손에 쥐가 나서 진짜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laughs> 예. 손도 만지고 어깨도 한 피고 천천히 하세요.
이랬죠?
아이고, 잘하셨어요, 회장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